완전 좋아. 지금 장난 아니야. 보통 오지라장. 무슨 학교야 여기. Oh my god. 나 미국 온 줄 알았어요. 깜짝 놀랐다니까. 가져오고 싶었던 물감 못 들고 왔던 거, 재료 중에서 제가 뭐 비싸서 못 샀던 거 다 그냥 구비가 돼 있고.
맞어.
이야.
아 진짜
나 이거, 이것도 한 번, 나, 나 처음이야. 내 인생에 이, 이제.
완전 좋다. 여기서 그럼 생각하면 되는 건가?
일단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쓸 수 있는 자재 다 있고 공구도 다 있고 제가 상상하던 이미지가 아니었어요.
이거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아이템이에요. 저 이것만 있으면 다 해요.
와우. 다 있네. <laughs> 다 사러 안 가도 되겠네. 재현 씨, 저기 벤치 많아.
네? 네?
<laughs> 벤치 많아.
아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니, 생각보다 공구랑 재료들이 좋더라고요.
어? 여기.
특히 현장 설치가 있는 건 저 같은 작가들한테는 뭐 굉장히 좋죠.
또 뭐가 있어?
어차피 뭐 있지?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뭐야? 오, 갤러리. 오.
진짜 장난 아니야. Fabulous. 작업할 환경을 정말 최적으로 만들어줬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끝내주는 정도가 아니라 환상인 거죠. 막. 세아 좋다. 자리 좋아.
갤러리 스페이스까지 딱 줘가지고 갖다 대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공간이 바로 주어지니까 스케치를 바로 하는 거잖아요. 환경적으로 지금 최고예요.
이거 등수는 뭐야?
어, 이거 뭐지? 막 그런 깜짝 놀랐죠.
아, 저 일 위네요.
제가 뭐 일 위 했지만 잘 몰랐어요. 그게 무슨 뭐에 대한 순위인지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저는 모델 송경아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예술을 매개체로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함께 이렇게 영감을 나누게 돼서 <laughs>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름다운 여신님 송경아 씨가 저희를 맞아주셨어요. 음, 너무 예뻐요.
책상에 앉으셨을 때 순위가 매겨져 있는 번호표가 보이시죠? 그 번호표는
이 뽑힌 순이 아니잖아, 그치? 말하면서 <laughs> 나 그걸 되게 속상할 것 같아. 그랬는데
오프닝 파티를 하면서 관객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의 작품을 보고 순위를 매긴 번호표입니다. 예. <laughs>
더 속상해. 관객이 매긴 점수야. <laughs>
예, 아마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특히 십오 번 송지은 씨 <laughs> 십오 등을 하셨죠. 예.
왜냐면 저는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개의치 않아요. 별로 순위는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.
하지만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관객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술에 대한 선입견 그런 것들이 반영되어 있는 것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깨주시는 게 미션의 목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미션을 받을 오늘 첫날은 장소에 제한이 없이 구상을 하시고 재료를 구하신 후에 저녁 아홉 시까지 다시 작업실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
그 예상치 못했어요. 외부에 나가서 생각하는 것들을 좀 더 이렇게 확장시켜서 할 수 있을 것 같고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. 바로 작업 재료비인데요. 백만 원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총 사 회에 걸쳐서 유용하게 쓰시기 바랍니다. 어, 예술을 사랑하는 독일 명품 브랜드죠. 엠사에서 이 파우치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
봤어요, 여자들? 표정? 아이고, 백을 선물로 받는 장난이에요, 지금. <laughs>
이걸 언제 만져봐. 아. 아.
안녕하세요.
네.